쿠키 봐. 여러분 쿠키 봐요, 쿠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고양이집사 비제이 발자국입니다. 지금 앞에 보시는 고양이는 저희 먼치킨 쿠키라고 하는데요. 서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<laughs> 쿠키의 두 발로 서는 모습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.
쿠키야, 너 왜 이렇게 귀엽니? 앞에 루리가 군기를 잡고 있어서 쿠키가 서 있어요. 촬영하면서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웃었던가요? 경박한 웃음소리는 잠시 잊어주시고요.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쿠키죠? 어쩜 두 발로 이렇게 잘 서 있는 걸까요? 이렇게 오래 서 있는 쿠키는 저도 처음 봐요. 신기하다 진짜. 드디어 내려왔네요.
<laughs> 여러분 쿠키 봐요, 쿠키. 대박, 대박 사건.
짧은 영상인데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